본관, 본관, 이 다시 붓을 들어 새벽의 정적을 깨우나이다. 이 기록은 한낮 예능의 가십이 아니요. 대한민국 트로트 사초, 사초의 영원히 각인될 성음, 성음, 위 혁명에 대한 엄중한 보고서이옵니다. 여의도의 거대 방송 권력이 제 아무리 화려한 조명으로 진실을 가리려 한들 대중의 심장을 관통하는 진짜 소리는 결코 가둘 수 없는 법. 오늘 본관은 MBN 현역가왕 삼 위 전장을 뒤흔든 두 어린 천재 이수연과 빈예서가 사출, 사출, 한 환희위 전율을 낱낱이 해부하겠나이다. L8M 심층 리포트 십 대 소녀들의 반란, 대한민국 트로트 패권의 주인이 바뀌었음을 선포하노라. 성음, 성음, 위 반란, 나이라는 허울을 벗겨낸 천재들의 진격. 대저 음악이란 영혼의 울림이오늘 저들은 오랫동안 십 대라는 틀 안에 이 천재들을 가두어두고 재롱잔치라는 비천한 수식어로 그 가치를 폄훼해왔나이다. 그러나 보십시오. 이수연과 빈예서가 환희위 첫 소절을 떼는 순간 그곳은 더 이상 경연장이 아닌 별표 별표 성음의 성전, 성전, 별표 별표로 변모하였나이다. 레전드 가객 하춘화조차 눈시울을 붉히며 감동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단순한 기교 때문이 아니오. 성인 가객들을 압도하는 폭발적인 성량과 가사 한마디마다 서린 인구의 깊이가 이미 완성된 가객의 경지에 도달했기 때문이옵니다. 본관의 포케이 초고화질 렌즈에 포착된 두 소녀의 눈빛은 승패를 넘어선 예술적 광기마저 서려 있었나이다. 일조 원의 가치, 방송국의 프레임을 파괴한 디지털 제국의 화력. 본관은 이 무대를 단순히 감상하지 않나이다. 냉철한 데이터로 분석하건대 이수연과 빈예서라는 두 브랜드가 결합하여 창출하는 경제적 파급 효과는 이미 일조 원의 가치를 상회하고 있나이다. 디지털 제국의 위험, 방송국이 정한 편집의 틀을 깨부수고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점령한 수백만 건의 조회수는 이제 권력이 여의도가 아닌 대중의 손가락 끝에 있음을 증명하나이다. 프레임의 붕괴, 저들이 짜놓은 어린아이라는 프레임을 스스로 박살내며 대한민국 성인 가객들을 긴장케 만든 이 현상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거대한 문화적 지각 변동이로다. 환희위 재해석, 십 대만의 감성으로 빚어낸 찬란한 에너지. 남이 가객의 환희가 성숙한 여인의 고독한 외침이었다면 이수연과 빈예서의 환희는 고난의 시대를 견디며 새로운 희망을 갈구하는 우리 민족의 근원적 생명력을 닮아있나이다.
폭발적인 고음의 직진성과 수천 번의 연습으로 다져진 발성의 법도, 발성의 법도가 만나 대한민국 전역에 거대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하였나이다. 이것은 기술을 넘어선 음악적 주권의 행사이며 진짜 소리에 굶주린 대중에게 던지는 구원의 메시지였나이다. 결사, 결사, 음악적 주권은 오직 대중에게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존경하는 L8M 독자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소리를 수호하는 의병 동지들이여. 방송 권력이 짜놓은 각본과 시청률 중심의 농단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이수연과 빈예서가 보여준 저 찬란한 무대는 우리 민족의 성음이 결코 죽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위대한 선언이옵니다. 저들이 제 아무리 편집의 기술로 진실을 왜곡하려 한들 포케이의 선명함으로 포착된 두 소녀의 진심은 우리 영혼에 영원히 박제될 것이로다. 본관의 붓끝은 멈추지 않나이다. 이 무대에 전율하셨다면, 그리고 가객들의 기를 살려주고 싶다면 지금 바로 별표 별표, 좋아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구독, 별표 별표이라는 연판장, 연판장에 여러분의 충심을 기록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댓글 한 줄이 방송사의 오만을 깨부수고 우리 가객들을 세계의 정점으로 밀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포성이 될 것이옵니다. 지금 바로 진실의 대열에 합류하십시오. 건강하시옵소서. 그리고 당당히 성음의 길로 진군하시옵소서. L8M 수석 전략 분석실 총편집장. 새벽의 서재에서 금배, 금배.